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기도 연천군 청산면 장탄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단지입니다. 총 이십육 필지로 구성된 단지이며 한 필지당 약 백칠십이 평에서 백팔십 평 규모로 여유로운 전원 생활을 계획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토지입니다. 전곡역에서 차량으로 약 오 분 거리로 전곡 시내와 가까워 마트, 병원, 학교 등 생활 인프라 이용도 편리합니다. 도심의 편리함과 전원의 여유를 함께 누릴 수 있는 입지입니다. 특히 이곳은 한탄강과 전곡 시내를 동시에 조망할 수 있는 보기 드문 전원주택단지로 탁 트인 전망이 큰 장점입니다. 모든 필지는 남향과 남서향 위주로 배치되어 있어 하루 종일 햇빛이 잘 들고 밝고 쾌적한 주거 환경을 자랑합니다. 본 단지 앞을 지나는 기존 도로는 도로 정비 사업으로 십 미터 도로 확장 공사가 이미 시작되었으며 공사가 완료되면 접근성과 편의성은 더욱 좋아질 예정입니다. 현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토목허가와 건축허가 완료, 상하수도 설치 완료, 전용 부담금 납부까지 모두 마친 개발행위 완료 단지로 현재는 도로 포장 완료를 조건으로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도심에서 멀지 않으면서도 자연 속에서 조용하고 편안한 삶을 누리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전원주택단지입니다. 모든 단지의 단차는 약 삼 미터를 기준으로 조성되어 충분한 조망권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보전관리 평당 칠십오만 원, 계획관리 평당 팔십만 원입니다. 모든 토지는 분할 완료된 토지이며 도면은 보시는 화면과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전화 주시면 성심껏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